자, 여기 안방의 드레스룸인데요. 만약에 똑같은 아파트를 살고 계시고 인테리어를 준비하신다고 하면 여기에 있는 이 드레스룸에 우리 가구를 어떻게 리폼을 하고 또 다시 개조를 했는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우선은 여기에 저희가 문짝을 좀 달아드렸어요. 원래는 이렇게 푸시 도어로 다 열었을 때 선반이 있고 그냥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는데요. 이렇게 뒤에다 유리를 하나 달고 선반을 달으면서 화장대로도 쓸 수 있고 또 지저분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특히 이쪽 부분에 우리가 조명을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요. 조명을 켰을 때 나중에 화장하면서도 조금 더 상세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이런 점 참조하시고요. 또 이쪽 부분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인테리어 필름을 리폼을 했고 초도에 말씀드렸던 대로 포그레로 리폼을 하니까 새 것처럼 잘 보이더라, 이런 장점인데요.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? 본래 여기 안에도 가구라든지 선반이 있었는데 이렇게 열어드리고 문짝을 저희들이 하나 만들어 드렸죠. 양쪽에 문짝을 만들어 드리면서 이쪽 부분을 사용하지 못할까 봐 고객님 많이 걱정하셨는데 이렇게 다시 또 사용할 수 있도록 리폼을 해드리고 또 이렇게 문을 닫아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여기도 저희들이 이렇게 푸시 도어로다가 리폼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, 이런 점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그 빌트인 가구죠, 붙박이장을 새로 해야 될 것이냐 기존에 있는 것을 좀 개조를 해볼 것이냐 라고 한다면 이렇게 전문가한테 조언을 받으시고 비용을 많이 들이지 않으면서도 리폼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.